Hey. I can do it all and it ain't no problem Ain't nobody harder than a nigga fuck flooring bitch I go hard, I'm ballin', I'm blow-trottin' I'ma flow hard, my nigga, I'ma start with it It's all good, I do it time

진짜 오, 얼굴 거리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? 피, 저 피곤해 보여. <laughs> 아까도 <그랬구나>. 아 진짜요? <laughs> 저 차에서 계속 잤어. 요 이런 거제 체질 아닌 것 같아. <웃음> <웃음> 술을 또 이렇게 음주촬영 <laughs> 맨날 와인 먹고 취해가지고. <laughs> 비키니야. <laughs> 어, 면적 작은 거. 네, 뭐가 제일 고민이 되세요? 지금 모노키니 입을지, 비키니 입을지 고민 중이에요. 왜? 비키니에 따라서 사진도 다르겠는데? 큐브가 어, 음. 음. 타봐야죠. 네. 사망할 것같아 <laughs> 언니 엄청 힘들어 보여요. <laughs> 옆에서 모니터링 하는 거 계속 봤는데 네. 진짜 힘들요 햇빛 아, 때문에 아, 이렇게, 어, 뭐지? <laughs> 이랬는데, 네. 좀 아쉬워요. <laughs> 제가 촬영을 잘해야. 다들 안 힘든데. 지금 네, 조금 더볼게요 죄송해요. 아, 촬영. 어나 어디 있지? 이렇게 근데 맨 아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씨 하고 이렇게 투표를 했는데 이 라운드 또 됐어요. 어 어디 있지? 는데맨 아래 또 있는 거예요. 그래서. 어 진짜 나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나 있는지 모를 텐데. 그래서. 전혀 그냥, 그냥 너무 과하게 포즈 안 잡고 자연스럽게 하면 안요 이거.. 해, 이거 떠야 되잖아, 근데. 뜨긴 뜨는데. <짠데. 웃음> 많이 잠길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이거 허리가 너무 뜬다. 뭐가 나요? 저는 검은색이요. 아 이것보다? 응. 아 진짜요? 아 뭔가 흰색 입고 싶은데.. 디자인이.. 저 이게 나야요 검은색이 나야요또 바꿔 입었나요? 뭐가 나요? 네. 검은색이 나요? 저 검은색이요 아. <웃음> <웃음> 처음부터 <웃음> 검은색 <웃음> 검은색 입어야겠다 이 한번 입고 와볼게요 <laughs> 다입어는것 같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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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나요? <laughs> 저는 검은색이 더난것 같아요 그래요?

게안 하고 안 하는 대신 찍어 찍는 거짠 자작해야지 네. 어? 아예 내가 다 먹을 거야 어. 아그 아, 우리 기념 기념해야 되는 거 아니면? 아. 아, 그 기념샷 그 뭐하지? 막 우리의 우리의 식감을 위해서 <laughs> 우리의, 우리의 식감을, 식감을 위해서 어? 저도 찍고 싶네요. 데 숙소 가서도 찍어요? 저는 샤워하겠습니다. 음. 음. 술쟁이야 술쟁이. 소영 씨도 저보다 어리고 청아 언니가 몇 살인지 아세요? 다들 의외로 어리시더라고요. 의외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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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왜, 아니 뒤에서 너무... 웃으시는데요 지금? <웃음> <웃음> 아니 그니까 이거 어린... 편집혀야될것 아... <laughs> 같은데 <웃음> 아... <웃음> 아... <웃음> 나 이상한 소리 하는데 <laughs> 지금 준비한 의상은 본인이 준비한 거예요? 입으신 거? <laughs> 네 엄청 고민 고민하다가 준비한 의상이에요 한국 제품 중에서 조금 엉덩이가 트여있는 거를 찾다 보니까 이걸 찾게 된것 같아요 얼굴 너무 안 보여서 해봐. 우와 어, 진짜 이거가 나온다. 우와, 시원하겠다. 오자. 되게 겠다 여기. 아, 어, 저 물놀이 엄청 좋아해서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. 못해서 대단해 못했는데 <laughs> 수영을 배워야겠어요 수영. 수영을 할줄 아니까 근데 머리 저렇게 젓는 것도 너무 섹시해요 <laughs> 저거 가라앉아 그쵸 그렇죠? 여기 <laughs> 근데 근육이 너무 딱딱한 거예요 근육입니다 <laughs> 아 근육 근육 아니요아 됐다 <laughs> 내년에 저는 맥심 찍는 게 아니라 멋슬베이될 것. 약간 분위기 있게 나왔다. 어. 경쟁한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어떠셨어요? 아니다. 아 너무 재밌었어요. 감독님이랑 다들 너무 잘 만들어주셔가지고 이쁜 사진 만든 것 같아요. 배고파요. 아니, 나 진짜. 배고파요. 술이 있어요? 아, 다 먹었어요? 제가 다 먹었어요. 청소좀 다들 고생하셔서 저라도 치워야죠. 여기서 굽는 건가? 물에 들어가셨어, 덕분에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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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빨리 먹어야돼 빨리 샤워하려고요, 지금. 아니, <laughs> 여기 아, 됐어. <laughs> 어. Yeah, right, mixed with a code. At.